제가 이걸 쓸 당시는 2008년 9년 이런 게임이 있다면 참가하고 싶다는 마음으로 썼습니다. 저 너무 힘들게 살아서 그때 <laughs> 저도 막 빚만 있던 상황이라 차라리 이런 게임이 있으면 한번 해보고 싶다 막 이런 마음으로 시작을 했는데 2008년이 이제 제가 처음 데뷔작인 마이파더라는 작품을 찍고 다음 해였는데요. 제가 만화 가게에 많이 다녔어요. 그래서 이런 서바이벌 만화들을 많이 보다가 한국에서 이런 걸 한국식으로 좀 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에 처음 구상을 하게 됐고, 그래서 2009년에 사실 대본을 완성을 했었습니다. 근데 이게 그 당시만 해도 좀 낯설고 어렵고 뭔가 생경하고 잔인하고 그래서 이게 상업성이 있겠나 하는 말씀들을 많이 하셨고, 좀 작품이 너무 어렵고 난해한 것 같다라는 얘기들도 많이 하셨어요. 그래서 투자도 잘 안 됐고 <laughs> 캐스팅도 안 돼서 제가 뭐 한 1년 정도 준비하다가 다시 서랍 속에 넣어뒀던 작품입니다. 근데 오히려 한 이게 10여 년이 지나니까 다시 이 이야기를 꺼내보니까 어떻게 보면 되게 슬픈 얘기인데, 이런 말도 안 되는 것 같은 일확천금을 노린 살벌한 게임이 현재 이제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에서도 이미 뭐 일어나고 있는 뭐 코인 열풍이랄지 뭐 그런 이 게임물이 오히려 어울리는 세상이 되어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작품을 다시 사람들에게 보여주니 이제는 오, 너무 재미있고 너무 지금 이 얘기 같다라는 현실감이 든다는 오히려 그런 얘기들이 <laughs> 막 나와서 아, 지금 이걸 만들 적기가 아닌가 하는 생각에 재작년쯤에 다시 시나리오를 다시 좀 확장을 해서 만들게 되었습니다. 다행히 넷플릭스라는 이 스트리밍 서비스가 어떤 수위 같은 것에 제약을 두지 않고 있어서 만드는 창작자 입장에서는 되게 자유롭고 편안하게 작업을 했습니다. 근데 뭐 어쩔 수 없이 이게 서바이벌 게임이고 데스 게임의 형식을 취하고 있기 때문에 탈락하는 순간 목숨을 잃게 되는 그런 잔인한 것 요소들은 어차피 빠질 수는 없는 것인데요. 폭력이나 잔인함을 일부러 과장하려고 하지는 않았고 그것 자체가 너무 자연스럽게 이 안에서의 어떤 경쟁의 결과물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막 어우 너무 잔인해라기보다는 아 저럴 수밖에 없었구나 라는 식으로 좀 이해가 될 수 있는 그런 선에서 폭력과 잔인함의 수위를 조절하려고 신경을 썼습니다. 이 작품 찍을 때 무렵에 신이 말하는 대로라는 작품이 있고 첫 게임이 같다는 얘기를 들었어요, 그때. 그래서 그때 한번 봤는데 사실 뭐 다 보시면 알겠지만 첫 게임이 같을 뿐 그닥 연관성이 없는, 크게 뭐 비슷한 유사점은 없는 작품입니다. 그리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걸 2008년에 구상해서 2009년에 대본을 쓸 때부터 이미 제가 첫 게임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였고 그 다음에 모든 게임을 정해놓은 상태였는데, 제가 알기로 신이 말하는 대로는 영화가 나온 것도 한 2010몇 년이고 그 만화가 일본에 처음 공개된 것도 2010몇 년으로 알고 있어서 뭐 그게 뭐 우연적으로 유사한 것이지 뭐 누가 누구 걸 굳이 뭐 보고 따라하거나 이런 문제는 아닌 것 같고요. 굳이 뭐 우선권을 주장하자면 제가 <laughs> 먼저 이 대본을 썼기 때문에 제가 뭐 굳이 따지자면 제가 원조다.
오늘 게임은 여기서 종료되며 다음 게임은 넷플릭스에서 열립니다. 그때 다시 뵙겠습니다.